준비물이 있을까요?
강한 열정, 지치지.
MBTI I도 할 수 있어요?
예. 저 같은 경우도 MBTI가 I여서 굉장히 소심했었는데 운동하면서 많이 E로 바뀐 것 같아요. 내 몸에 대한 자신감도 생기고 운동 능력도 올라가다 보니까 그만큼 좀 더 활발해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심해서 잘 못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 많이 하시는데 처음에 조용히 오셨던 분들도 운동하시면서 많이 활발하게 바뀌신 것 같아요. 다양한 분들 만나시면서 친목도 형성이 되고 소심하신 분들도 충분히 크로스핏이 가능하십니다.
초보자인데 따라갈 수 있을까요?
난이도가 나눠져 있다 보니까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너무 무겁지 않도록 빈 바벨이나 가장 가벼운 덤벨, 하기 쉬운 동작 등으로 운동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내가 도저히 힘들어서 못하겠다 그러시면은 도중에 운동을 멈추셔도 되는 부분이시니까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크로스핏 준비물이 있을까요?
강한 열정, 지치지 <laughs> 잠깐 다시 할게요. 강한 열정, 강한 멘탈, 지치지 않는 심장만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런닝화 종류나 가벼운 단화, 반스 같은 거 바닥이 평평하셔야지 바벨을 들거나 덤벨 들거나 혹은 스쿼트를 할 때도 좀 안정화가 이루어질 수 있는 신발을 신어주는 게 운동하실 때 크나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이어트 효과가 좋나요?
크로스핏 같은 경우에는 유산소랑 무산소성 운동이 병행이 됩니다. 인터벌성 운동도 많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운동을 끝까지 따라오실 수만 있다면 충분히 다이어트가 가능하십니다. 저희 크로스핏 GK 같은 경우에는 다이어트 대항전이라고 해서 프로그램 참여하신 회원님들은 대부분 평균적으로 한 4주 동안에 3kg에서 4kg 정도 체중 감량을 수월하게 하시는 편이시고요. 다이어트 하면 보통 혼자 한다고 많이 생각하는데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분들과 어울리면서 추가 운동도 같이 하시고 하는 거에 대한 본인만의 팁 같은 것도 공유를 하다 보니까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크로스핏하고 PT와 좀 차이가 있을까요?
PT 같은 경우에는 1대1 개인 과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1회 비용이 한 7, 8만 원 정도 선에서 진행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크로스핏 같은 경우에는 PT랑 다르게 하루 이용료가 한 7, 8천 원? 10,000원 안쪽 선에서 그룹 수업 1대 다수로 수업을 진행하는데 혼자 운동하는 시간보다 단체로 운동하는 시간이 더 많죠. 다양한 사람들과 친구 관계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가장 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혹시 다른 캐틀벨은 안 닦으세요?